그걸로 인해서 퍼포먼스의 무드가 달라.
어. 그럼 그러고 나서 바꿨으면 끝인.
너는 누가 worst라고 생각해?
빅이요.
아.
변동이 있었다고 합니다.
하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. 영상으로 봤을 때 worst 누가 될 것 같아요?
아, 나머지 아예 안 보여.
근데 그래서 이거는 사실 영상에서라기보다는 그냥 그치.
그때 현장에서.
아, 미친 것 같아!
리더의 무게가 있지.
아, 저 속상해서 우는 거 아니고요. 저희가 사실 좀 저 때문에.
진짜
괜찮아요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
백을 그냥 유지할 것 같아요.
모를 것 같아.
제가 감점 뭐 한국팀 또 one million이랑 우리가
원밀이 칠 등 같은데.
딥앤댑입니다.
는데요.
괜찮아.
감점 오십 점으로
괜찮아. 한테 많이 미안하죠. 너무 미안했어요. 우리만 아니고.
아, 근데 이것도 진짜 머리 잘 써야 되네.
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.
다들 긴장 다들 컨디션.
안 좋아.
우리 그러면 어, 우리 거 정리 먼저 해놓자. 정리해놓고.
따다단따다.
에이.
근데 차, 처음부터 축 쌤 한번 보실래요? 가자 가자. 할 수 있다. 붐붐부. 그렇지 그렇지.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애들한테 좀 미안한 부분도 있고 그게 너무 걱정이 됐고 너무 속상했고 준비 열심히 했죠. 밤새면서. 정신을 차리고 가자. 그때 할 수 있는 만큼은 엄청 열심히 했어요. 아. 다시 이동! 바로 이동! 바로 이동! 걱정이 되긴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도 할 줄 안다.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자.
또 자랑은 났어요.
많이 뽑히면 떨어지는 거야. 방출 너무한데? 방출! 조금 이제 좀 짠하지 않아?
제 선택은 두 크루 중 더 적은 표를 받은 딥앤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딥앤댑.
유일무이한 댄스 크루인지.
근데 저희는 레이디바운스의 냉래가 전혀 기대가 안 돼요.
그거는 저희도 마찬가지니까 그런 걸로 깔 필요는 없을 것 같고.
절대 안 굽히시더라고요.
본인들도 자신이 있을 거고 우리들도 자신이 있을 거잖아요.
아이고 그거는 뭐.
안 되는 거지 말이.